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기원 제3회 BNK 부산은행 동백어린이 미술대회가 4월 15일 토요일 부산 시민공원 다솜광장에서 개최됩니다. BNK 부산은행과 BNK금융그룹 희망나눔재단에서 주최하고 부산시설공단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 주관하는 본 대회는 부산 지역 초등학교 재학 중인 어린이라면 누구든지 신청 가능합니다. 참가 부문은 저학년과 고학년으로 나눠지며 주제는 엑스포, 봄, 그린공원 중 하나의 주제로 진행됩니다. 접수기간은 3월 21일부터 27일까지이며 접수 방법은 포스터 QR코드 스캔 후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모집 요강은 BNK금융그룹 희망나눔재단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입상자 134명에게는 총 상금 1,000만원 규모의 시상금과 함께 대상에게는 부산광역시 교육감상과 금상에게는 부산은행장상 등이 수여됩니다. 또한 참가자에게는 푸짐한 경품과 함께 신나는 축하 공연과 다채로운 부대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기원하며 제3회 BNK 부산은행 동백 어린이 미술대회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